자, 이제 남한산성 다시 성남 쪽에서 남한산성을 올라가 봅시다. 자, 어필이네요. 업힐. 오르막길입니다. 오르막길. 성남 쪽에서 남한산성으로 향하는 길은 오르막길이에요. 업힐. 음, 재밌게 한번 타보겠습니다. 어, 그냥 조심해야겠어요. 이쪽으로 낭떨어지죠? 낭떨어지. 어, 그 가속력으로, 바이크의 그 속력으로 여기 박으면은 날아갈 것 같아. 음. 이런 급커브도 보이네요. 오. 어, 연습하기 좋아요. 코너 연습하기 좋아. 어우, 재밌어. 재밌어. 이게 코너가 빠르다고 재밌는 게 아닌 것 같아. 뭐 빠를수록 더 놓을 수 있는 거겠죠? 잘 몰라서. <laughs> 근데 느낌이 그래요. 제가 지금 이 몸으로 오는 느낌이 속력이 더 있으면은 조금 더 눕힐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쫄보라서 무서워서 못 눕히겠어요. <laughs> 속력도 못 내겠고. 근데 이쪽으로 가면 낭떨어진데 안 돼. 아우, 그래도 재밌어요. 제가 많이 못 눕히는데도 재밌어요. <clears throat> 저번에 우연찮게 조금 더 바이크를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눕혀봤거든요. 아, 근데 돌더라고. 그때 느꼈지. 아, 내가 못 눕는구나. 조금 더 기울여도 되는구나. 그때 느꼈어요. 근데 어, 조금 두렵더라고요. 이, 이 소중한 바이크가. <laughs> 그게 좀 마음 아플까봐 못하고 이, 못하겠더라고요.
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 진짜 스천알이나 뭐 그 할리데이비슨 이런 거 타시는 분들 보면은 뭐 이천만 원짜리, 삼천만 원짜리 이렇게 타시는데, 그분들도 뭐 알식스 이렇게 알차 타시는 분들도 천만 원 넘어가잖아요. 그분들도 그런 바이크 갖고도 이제 얼마든지 누우시는데, 얼마든지 코너를 이제 공략하시면서 이렇게 타시는데, 그 전에 그만큼 노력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고 익히셨기 때문에, 배우셨기 때문에 그만큼 탈 수 있는 거겠죠. 저같이 이제 생초보가 처음부터 갑자기 코너를 눕는다고 해갖고 그게 돼서 들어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도 조금 더 공부하고 조금 더 배우고 해서 코너를 잘 타면은 조금 더 재밌는 바이크 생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는, 어, 바이크 잘 타는 거는 진짜 안전이 최우선, 오래 타는 게 최우선이니까요. 즐길 수 있을 때 더 재밌게 즐기고 안전하게 즐기는 게 최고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. 저렇게 저렇게 차에서 뭐 파는 거 보면은 나는 번데기가 먹고 싶더라. 번데기. <laughs> 왜 이렇게 맛있니, 번데기. 자, 이제 남한산성 왔고요. 근데 하남 쪽으로 넘어가는 길이에요. 차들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. 내 페이스대로 한번 타보게. 자기 페이스대로만 타면은 바이크는 진짜 사고가 많이 안 나지 않을까요? 자기 페이스대로 안 타고 어, 남 페이스에 휘말려서 어, 저 사람이 빨리 코너 돌고 막 그렇게 가니까 나도 한번 따라가겠다 하고 갔는데 내가 돌 수 없는 속도야. 내 스킬에 진짜 넘는 직진 속도야. 그러면 자빠지는 거 아닐까요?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 진짜. 안전해야 바이크도 탈 수 있는 거고, 건강해야 바이크도 탈 수 있는 거고. 네, 다들 건강 신경 쓰셔서 바이크 탈 때도 진짜 어, 바이크만 탄다고가 다가 아니고 건강까지 신경 써 가시면서 타셨으면 좋겠습니다.